5억 넘던 아파트가 지금은 3억이라고요? 요즘 경기도 광주 집값 심상치 않습니다. 적게는 23%, 많게는 40% 이상 떨어진 단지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가격 하락, 위기가 아니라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여전히 실거주 입장에서 괜찮은 입지, 세대 구성, 단지 규모를 갖춘 곳들도 함께 하락하며 진입 부담이 크게 낮아졌습니다. 오늘은 실거래가 기준 경기도 광주시에서 가격이 크게 조정된 가성비 단지 탑10을 소개합니다. 하락액, 하락률, 현재 시세까지 꼼꼼히 짚어드릴게요. 광주 또는 인근 지역 실거주를 고민하고 계신다면 이번 영상 기준점이 되어줄 겁니다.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언제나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10위는 초월읍에 위치한 광주산이 벽산블루밍입니다. 2004년 준공, 총 516세대, 최고 15층 규모의 단지입니다. 입지를 보면 버스 정류장이 가깝고 단지 주변에 편의점, 마트 등이 있어 일상생활 편의는 확보되어 있습니다. 다만 초, 중학교까지의 도보거리가 비교적 길고 주변 여가시설이 다소 부족하다는 평가가 있습니다. 가격 흐름을 보면 방 3개, 욕실 2개로 구성된 31평 기준 최고 실거래가는 5억 1천만 원이었지만 2025년 11월 3억 원의 거래가 이뤄졌습니다. 총 2억 1천만 원 하락, 하락률 약 41%입니다. 현재 매물은 네이버 부동산 기준 2억 9천만 원부터 확인됩니다. 이 아파트는 광주 도심권에서 다소 떨어진 외곽 단지라는 입지적 한계와 초월 역세권에 위치한 신축 아파트들의 공급이 가격 조정으로 이어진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가격이 과거 대비 크게 조정된 지금 시점은 실거주자에게 가성비 단지로서 고민해볼 만한 선택지입니다. 9위는 매산동에 위치한 대성 아파트입니다. 2000년 준공, 총 466세대, 최고 14층 규모의 단지입니다. 입지를 보면 단지 인근 버스 정류장을 통해 경기 광주역이나 태전지구 등 주요 생활권 접근이 가능합니다. 학구는 가장 가까운 매양중학교가 도보 15분 거리로 다소 아쉬움이 있습니다. 가격 흐름을 보면 방 3개, 욕실 2개로 구성된 30평 기준 최고 실거래가는 3억 800만 원이었지만 2025년 11월 2억 3,500만 원의 거래가 이뤄졌습니다. 총 7,300만 원 하락, 하락률 약 24%입니다. 현재 매물은 네이버 부동산 기준 2억 2,500만 원부터 확인됩니다. 이 아파트는 외관과 내부 구조의 노후화, 역과 거리 있는 입지 조건이 복합적으로 작용해 수요가 줄어들며 가격 하락으로 이어졌습니다. 하지만 실거주 목적의 저가 진입단지로는 충분히 고려해볼 만한 선택지입니다. 8위는 초월읍에 위치한 우림 푸른마을 아파트입니다. 1999년 준공, 총 486세대, 최고 15층 규모의 단지입니다.
입지를 보면 지하철역과는 거리가 있지만 다양한 버스 노선이 교통을 보완하고 있습니다. 초월고는 도보권에 있지만 초중학교는 거리가 있어 아쉬움이 있습니다. 가격 흐름을 보면 방 3개, 욕실 2개로 구성된 33평 기준 최고 실거래가는 3억 9,500만 원이었지만 2025년 11월 2억 8,300만 원에 거래가 이뤄졌습니다. 총 1억 1,200만 원 하락, 하락률 약 28%입니다. 현재 매물은 네이버 부동산 기준 2억 6,500만 원부터 확인됩니다. 이 아파트의 하락 원인은 노후화로 인한 수요 이탈, 비역세권, 광주역세권 일대의 신축 공급 확대 때문입니다. 하지만 대단지 신축에 비해 매매 진입 가격이 크게 낮아 실거주 입장에서는 가성비 단지로 고려할 만한 매력이 남아 있습니다. 7위는 문영동에 위치한 오포우림 퓨전빌입니다. 2002년 준공, 총 498세대, 최고 15층 규모의 단지입니다. 입지를 보면 도보권에 학군과 지하철이 없어 불편함이 있지만 버스 노선이 이를 보완하고 있고 단지 주변의 마트, 편의점 등 기본 생활 인프라는 갖춰져 있습니다. 가격 흐름을 보면 방 3개, 욕실 2개로 구성된 33평 기준 최고 실거래가는 3억 2천만 원이었지만 2025년 11월 2억 2,200만 원에 거래가 이뤄졌습니다. 총 9,800만 원 하락, 하락률 약 31%입니다. 현재 매물은 네이버 부동산 기준 2억 1,500만 원부터 확인됩니다. 이 아파트는 문영동 내 실수요 단지로 꾸준히 인식돼 왔지만 노후화와 공급 증가의 영향으로 가격이 빠르게 조정된 것으로 보입니다. 전세가와의 차이가 크지 않기 때문에 실거주 수요자라면 진입 타이밍을 고려해 볼 만한 단지입니다. 6위는 양벌동에 위치한 양벌리 세양청마루입니다. 2004년 준공, 총 408세대, 최고 15층 규모의 단지입니다. 입지를 보면 경기 광주역까지 버스 15분 거리로 출퇴근 수요는 꾸준한 편입니다. 매곡초, 매양중학교가 도보권에 있어 자녀가 있는 실거주 수요층에게도 매력적인 입지입니다. 가격 흐름을 보면 방 3개, 욕실 2개로 구성된 32평 기준 최고 실거래가는 3억 8,500만 원이었지만 2025년 11월 2억 8천만 원에 거래가 이뤄졌습니다. 총 1억 500만 원 하락, 하락률 약 27%입니다. 현재 매물은 네이버 부동산 기준 2억 5천만 원부터 확인됩니다. 이 아파트는 실수요자들 사이에서 선호도가 높은 편이었지만 광주시 내 신축 공급이 빠르게 증가하면서 가격이 상대적으로 눌린 상황입니다. 실수요자 입장에서는 부담을 낮춘 진입 구간으로 충분히 고려해 볼 만한 선택지입니다. 5위는 초월읍에 위치한 산이대주파크빌입니다. 2004년 준공, 총 505세대, 최고 15층 규모의 단지입니다.
입지를 보면 지하철역 도보 접근성은 다소 아쉽지만 단지 인근의 하나로마트 등 대형마트가 위치해 있어 생활 편의시설 이용은 비교적 용이합니다. 가격 흐름을 보면 방 3개, 욕실 2개로 구성된 33평 기준 최고 실거래가는 4억 1천만 원이었지만 2025년 11월 2억 9천만 원의 거래가 이뤄졌습니다. 총 1억 2천만 원 하락, 하락률 약 29%입니다. 현재 매물은 네이버 부동산 기준 3억 500만 원부터 확인됩니다. 이 아파트는 시설 노후화와 주차 대수, 동배치 등 최신 신축 대비 아쉬움이 있고 역세권이 아닌 입지 조건과 맞물려 수요가 정체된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생활 인프라 확보된 입지로 실거주 입장에선 눈여겨볼 만한 선택지입니다. 4위는 양벌동에 위치한 대주파크빌 1차입니다. 2003년 준공, 총 832세대, 최고 15층 규모의 단지입니다. 입지를 보면 버스 및 차량 이용이 중심인 교통망 구조입니다. 기초생활 인프라는 갖춰져 있지만 여가시설 측면에서는 다소 제한된 부분이 있습니다. 가격 흐름을 보면 방 3개, 욕실 2개로 구성된 32평 기준 최고 실거래가는 3억 8천만 원이었지만 2025년 11월 2억 4,400만 원의 거래가 이뤄졌습니다. 총 1억 3,600만 원 하락, 하락률 약 36%입니다. 현재 매물은 네이버 부동산 기준 2억 4천만 원부터 확인됩니다. 이 아파트는 노후화로 인한 관리 부담과 비역세권 입지가 신축 선호 수요에게 상대적으로 불리하게 작용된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832세대 규모의 단지로 안정감이 있고 매매 진입가가 주요 신축 대비 낮아져 실거주 목적이라면 가격 대비 효율이 높은 단지로 체크해볼 만한 선택지입니다. 3위는 양벌동에 위치한 우방아이유셀 2단지입니다. 2018년 준공, 총 446세대, 최고 18층 규모의 단지입니다. 입지를 보면 버스 정류장 및 광주종합버스터미널이 가까워 교통 접근성이 비교적 양호합니다. 또한 인근 대형마트와 편의시설이 갖춰져 있어 생활 편의성도 우수한 편입니다. 가격 흐름을 보면 방 4개, 욕실 2개로 구성된 34평 기준 최고 실거래가는 7억 3천만 원이었지만 2025년 11월 5억 6천만 원의 거래가 이뤄졌습니다. 총 1억 7천만 원 하락, 하락률 약 23%입니다. 현재 매물은 네이버 부동산 기준 5억 2천만 원부터 확인됩니다. 이 아파트는 비교적 신축이지만 인근 지역의 신축 아파트 공급으로 수요가 분산된 점이 가격에 영향을 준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매매가가 과거 최고 대비 크게 낮아진 지금 가격 대비 효율이 높은 신축급 단지를 진입할 수 있는 타이밍이 될 수 있습니다. 2위는 문영동에 위치한 오포문영 양운의 아내입니다. 2018년 준공, 총 1028세대, 최고 23층 규모의 단지입니다.
입지를 보면 지하철역이 도보권에 없어 버스 환승이 필요한 구조이며 단지 인근의 대형 상권이나 생활 편의시설이 집중된 지역은 아니라서 도보 생활권을 선호하는 수요자에게는 아쉬움이 있습니다. 가격 흐름을 보면 방 3개, 욕실 2개로 구성된 33평 기준 최고 실거래가는 5억 원이었지만 2025년 9월 3억 1,800만 원의 거래가 이뤄졌습니다. 총 1억 8,200만 원 하락, 하락률 약 36%입니다. 현재 매물은 네이버 부동산 기준 2억 9천만 원부터 확인됩니다. 이 아파트는 입주 초기 프리미엄이 높게 형성됐지만 교통 접근성과 생활 인프라 측면에서 실거주 수요를 충분히 끌어들이지 못했고 광주시 내 신축 경쟁 심화와 함께 가격이 빠르게 조정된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비교적 신축인 대단지, 양호한 주차 여건을 갖춰 실거주 입장에선 가격 메리트가 있는 단지입니다. 드디어 오늘의 1위입니다. 1위는 2020년 준공, 총 587세대, 최고 25층으로 구성된 초월읍에 위치한 모아미래도 파크힐스입니다. 입지를 보면 버스 중심의 교통망을 갖추고 있으며 단지 인근에는 편의점과 마트, 일부 상가시설이 위치해 있어 생활 편의성은 일정 수준 확보된 입지입니다. 가격 흐름을 보면 방 3개, 욕실 2개로 구성된 33평 기준 최고 실거래가는 6억 6천만 원이었지만 2025년 10월 4억 900만 원의 거래가 이뤄졌습니다. 총 2억 5,100만 원 하락, 하락률 약 38%입니다. 현재 매물은 네이버 부동산 기준 4억 2천만 원부터 확인됩니다. 이 아파트는 입주 초반 단기 급등 이후 금리 부담과 신축 프리미엄 조정으로 인해 수요자 사이에서 보수적인 관망이 이어지며 가격이 하락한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비교적 최신 설계가 적용된 신축 단지로 진입가격이 조정된 지금 눈여겨볼 만한 단지입니다. 지금까지 실거래가 기준 경기도 광주시에서 가격이 크게 조정된 아파트 10곳을 함께 살펴봤습니다. 신축 공급 증가와 금리 부담 속에서 비역세권 구축 단지들이 빠르게 조정되는 모습을 보였지만 입지나 세대 구성 측면에서는 여전히 실거주 관점의 메리트를 갖춘 곳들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지금은 단순히 하락을 두려워할 때가 아니라 하락 이후 어떤 단지를 선택할지 냉정하게 판단할 시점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단지 중 마음에 드는 곳이 있었다면 댓글로 의견 나눠주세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